약간 뭔가 철구 하나로 계속 상대편하고 일단 좀 어려운 콤보 기술들이 없기 때문에 잔타로서 좀 처리를 하는데 덩치가 너무 커요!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덩치가 너무 컸어요!
거두!
이제 알 던지는 저 궤도가 장난이 아니에요. 저렇게 알 던지면 아, 하지만 fair로 상대방 알 던지는 선딜레이 잘 캐치한 편한 선수.
네, 61% 방어를 하긴 했습니다. 좋은 상황은 아니라고 보여지네요.
그렇죠?
아!
아! meteor 노렸는데
오히려 영 드러내줘야 될 것 같은데 좀 저돌적으로 뭐 엣지가드를 좀 해주지는 않는 모습이에요. 약간 좀 정석 싸움을 좀 보여주고 있다고 해야 될까요? 자, 하고 아, 스파르타 킥! 못 올라오거든요. 아, 이렇게 해서
자, 스매시. 아, 하지만 안 잡죠.
어우.
자, 잡아주면서 1대 상황.
보셨듯이 지금 깨마의 머리 판정, 이제 up smash 머리 판정에는 무적이 달려있기 때문에 저렇게 테슬라크를 씹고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썼으면은 진짜 위험했을 뻔했습니다. 날개 나왔고 아래 던지기 공중 뒤 살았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무겁네. 아, DI를 안으로 할 것을 읽고
아무래도 첫 경기부터 이제 빠르게 좀 점수를 따서 좀 상황을 좀 편하게 하겠다 이런 마인드인 것 같은데,
네.
확실히 시아님이 캐릭터 폭이 넓고 강력하신 분이다 보니까
야, 지금 시작부터 불과 20초가 안 지난.
되게 수류탄 덕분도 있는데 엑셀님이 템포를 잡으시면 되게 잘하시네요. 오, 아까 거 되게 멋있었는데. 아, 안 닿았어요. 하지만 스네이크도.
네, 저 알 상태가 좀 상당히 무섭거든요, 저게. 저 퍼센트가 높으면 높을수록 빠져나오기가 힘들기 때문에 일종의 약간의 이제 잡기 기술하고 잡기하고 좀 비슷한 기술이죠.
역시 얼음이나 다른 부가 효과처럼 비슷합니다.
아! 자, 지금 0%면 이것도 걸리면 걸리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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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리나요?
아, 예, 계획이 끝판왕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자, 비장의 무기. 자, 오늘님께서 비장의 무기 좀 찾고요. 자, 일단 다 스프링하면서 띠용 띠용 하면서 스프링으로 빠져줬고요. 그러면서 지금 그 에메랄드, 카오스 에메랄드가 해체되는 순간에 누가 맞은 것 같은데 바로 또 슈퍼소닉.
자, 아이고, 또 슈퍼소닉이네요. 네, 또 슈퍼. 근데 자, 그 막으면 되거든요. 이거 그냥 쉴드로 막으면 돼요, 이거는. 자, 아이고 또 슈퍼, 아이고 또, 네, 또 슈퍼소닉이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아시겠고요.
리셋 일단 상태고요. 자, 평타, 잼락, 잼락, 로프 공격, 로프 콤보.
잼락, 한번 더!
아!
이제 스마트.
자, 소류겐, 아, command 소류겐으로 네, 킬을 만들어내 줍니다. 자, 1속 먼저 앞서 나가는 상대 선수 켄. 오!
네, 타나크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엘로존으로 복귀, 공중복귀. 자, 복귀하면서 콤보 연기 계속 해주고 있고요. 네 번. 자, 위스매시까지 깔끔하게 들어가면서 71%까지 쏴줍니다. 자, 다시 한번 길게. 이거 뭐죠? 이거 뭐죠? <laughs> 이거 뭐죠? 잠시만, 이거 뭐야? 잠시만, 이거 뭐죠, 이거? 잠시만요, 이거 뭐죠? 자, 89.7, 현재 113%. 자, 위스매시 하면서, 아, 김로서 선수 결국에 1대3 상황 만들어집니다.
아, 스매시 프리 캐치.
자, 김로서 선수 여기서 밀리나요?
아, 역시 그래도.
여기서 밀리면 안 되죠. 여기서 밀리면, 아, 포스톨까지!
네, 공중리 판정이 오래가죠. 니키타? 니키타 한 번 더! 네, 니키타 잘 피하고 역공합니다. 아! 하지만 C4가.
는 보장이 되지만 절벽으로 날아갈 때 참 가슴 아파지는 말하는 와중에 up smash로 한 스톱 갖고 갑니다. 오히려 원거리 견제랑 공중 C4 말하는 사이에도 공중 C4로 3스톱. 리미티 침착하게 잘 피해줬어요. 잡기, 2던지기, up smash 날려주고 잡고 2던지고 자 바로 대역 꽂아주고 자 대시 공격. 자 이거 클라우드 못 피하죠. 클라우드 죽어야 돼요.
아르센 일단 없기 때문에 포스트한테 가장 좋은 상황이라 볼 수가 있죠.
조심히 그렇죠. 할 수 있나요? 공중비 들어가서 헤이하 한번 맞았습니다. 자, 앞스매시.
자, 밀어내주고요.
자, 공격.
자, 승리 터뜨려주나요?
자, 공격 이후에 서로 신경 이어갑니다. 자, 공중비, 공중비, 공중비.
자, 맞고, 자, 계속 자, 쉴드 쳐주면서 계속 네, 터뜨려 들어가고 있는 린튼 선수 조커.
그렇죠.
자, 최대한 밀어야.
자, 공중비 공격 위험해요. 자, 올라갔습니다.
자, 절벽 올라갔어요.
자,
자, 타나크!
타나크 선수 우승!
오늘의 최종 승자는 타나크입니다!
다나크 선수 vs 왕중왕전 우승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복수.
횡간에 할 수 있나요?
자.